오늘은 최근 우리 정치권을 뒤흔들고 있는 진보 진영의 뒤틀린 동지애와 그로 인해 벌어지고 있는 조진웅 사태, 그리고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부속실장 인사 청탁 논란을 중심으로 깊이 있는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정치권을 관통하는 가장 불편한 장면 중 하나가 바로 진보 진영 내부에서 보이고 있는 특유의 보호 본능, 다시 말해 편가르기식 옹호 문화입니다. 과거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향해 특권층 감싸기라고 비판하던 그 모습이 이제는 정확하게 그들에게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내 편이면 무조건 감싸는 방식의 동지애는 성숙한 민주주의와는 거리가 멀며 오히려 학창시절 패거리 문화에 가깝습니다. 먼저 조진웅 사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진웅의 소년범 전력이 드러나며 그는 스스로 은퇴를 선언했지만 이 사건의 본질은 연예계 이슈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진보 권력과 그 주변 인사들이 그를 정치적 상징으로 사용해왔기 때문에 사건은 순식간에 정치의 한복판으로 이동했습니다. 조진웅은 여러 차례 정치적 메시지를 드러내며 진보 진영의 우군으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지난해 독립군 관련 다큐멘터리 시사회에 이재명 대통령 부부와 함께 등장한 장면은 그가 정치적으로 얼마나 비중 있게 활용되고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영화 블랙머니가 개봉했을 때 유튜브에서 김어준과 함께 검찰을 비판하며 백만 관객 돌파가 나름대로 응징이라는 발언을 했던 점 역시 정치적 행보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인물이 과거의 범죄 전력으로 인해 사회적 비판을 받게 되자 진보 진영이 보여준 태도였습니다. 피해자가 분명 존재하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조진웅을 지키기 위해 피해자보다 가해자 혹은 혐의자를 앞세워버렸습니다. 민주당 정치인들은 조진웅을 옹호하는 글을 일제히 올렸고 급기야 류근 시인은 소년원 근처에 안 가본 청춘이 어디 있느냐는 충격적인 발언을 남기기까지 했습니다. 이것은 상식과는 거리가 먼 태도였으며 성폭력과 아동 피해 문제에 대한 사회적 감수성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낸 장면이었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에서 가장 정상적인 발언은 이언주 최고위원의 섣부른 옹호는 또 다른 피해를 낳을 수 있다는 지극히 상식적인 지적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김어준이 던진 음모론적 발언이었습니다. 그는 조진웅이 친문 시절 활동을 해서 누군가 작업을 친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퍼뜨렸고, 그러자 진보 진영 내부 커뮤니티에서는 조진웅이 정치적 희생양이 되었다는 프레임이 급속도로 확산됐습니다. 사실관계나 피해자와는 상관없이 조진웅이 어느새 순교자로 포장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이는 결국 피해자를 철저하게 지워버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진보 진영의 동지애가 얼마나 위험한 방식으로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이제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부속실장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조진웅 사태보다 훨씬 더 심각한 차원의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 조진웅 사태는 최소한 개인의 범죄 전력이라는 사안이었지만 김현지 실장 사건은 대통령실 인사청탁이라는 공적 영역의 문제입니다. 더 이상 개인적 문제가 아니라 국가 운영과 직결된 사안인 것입니다. 문진석 민주당 원내수석부대표와 김남국 전 디지털 소통비서관 사이에 오간 텔레그램 메시지에는 너무도 분명한 문구가 있습니다. 현지 누나에게 추천할게요라는 말입니다. 대통령실 인사 라인을 경유해 특정 민간 협회장 인사를 청탁했다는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대통령실은 김현지 실장이 인사권이 없다는 말만 반복하며 책임을 모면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사권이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의 본질이 아닙니다. 인사 경로로 고려되었느냐가 핵심입니다. 실제로 메시지 속에는 그 경로로 김현지가 등장합니다. 이는 이미 인사청탁의 대상 혹은 통로로 거론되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사안을 감싸기 위해 대통령실과 민주당이 공동으로 보여주는 태도입니다. 과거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향해 김건희 여사를 비호한다고 공격하던 장면과 지금 민주당이 김현지를 비호하는 태도는 다를 것이 없습니다. 김현지가 이재명 대통령과 오랜 시절 함께해온 최측근이라는 사실 때문에 그녀에 대한 비판이 곧 대통령을 향한 반기로 간주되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 패거리식 동지애의 전형입니다. 내 편은 무조건 보호해야 하고 비판은 적의 공격으로 간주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인사청탁 메시지가 공개된 뒤 대통령실이 하는 말은 김남국 전 비서관을 무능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에 불과합니다. 정치 감각이 뛰어난 이재명계 핵심 인사가 인사권도 없는 사람을 대상으로 청탁 메시지를 보냈다는 대통령실의 설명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김현지를 지키기 위해 김남국을 희생시키는 모양새이며 오히려 스스로의 무능을 드러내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 정도 사안이라면 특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김현지 실장은 대통령의 최측근이자 실질적으로 대통령 부부와 모든 일정, 외부 접촉을 관리하는 막강한 권력 위치에 있습니다. 그가 인사라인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실제 영향력을 행사했는지, 청탁이 전달되었는지 여부는 내부 조사나 대통령실의 해명으로는 절대 해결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의 핵심 당사자가 바로 대통령실 내부이기 때문입니다. 내부 기관이 스스로를 조사하는 구조에서는 투명성과 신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김현지 인사청탁 의혹은 특검을 통해 전면적으로 조사해야 합니다. 민주당과 대통령실이 보여주는 내 편 감싸기식 동지애는 결국 국민 신뢰를 잃게 됩니다. 역대 모든 정부가 그랬습니다. 내 편은 무조건 무죄라는 사고방식이 등장하는 순간 국민은 등을 돌립니다. 실망은 조용히 쌓이지만 폭발은 한순간입니다. 정치권이 아무리 포장해도 국민은 진실을 꿰뚫어볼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것입니다. 고쳐 앉아야 할 사람은 사건의 본질을 가리며 동지애를 내세운 그들입니다. 불의를 보면서도 침묵하거나 오히려 옹호하는 세력이야말로 지금 대한민국 정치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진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더 많은 감싸기가 아니라 더 많은 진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김현지 특검과 같은 철저한 조사를 통해서만 밝혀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